안녕하세요. 레트로초이입니다. 오늘은 알리에서 초박형 게임기를 가져왔어요. 미니게임 플레이어 오백 게임, 오백 가지 게임이 내장되어 있고요. 뒷면을 보시면 중국어와 영어 지원합니다. 그리고 색상은 총 세 가지 있습니다. Red, blue, green. 저는 그 중에서 그린을 구매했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게임기 본체, 매뉴얼, 그리고 케이블이 있습니다. 충전 케이블, 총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매뉴얼은 달랑 한 장이에요. 간단하게 기능 설명이 나와 있어요. 게임기는 매우 얇아요. 보시면 초박형 게임기인데요. 한번 두께를 재볼까요? 두께는 칠 점 사 밀리미터. 정말 초박형 게임기예요. 우선 전면을 보시면 전원 on off, 그리고 방향키, 그리고 A, B, X, Y 총 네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스피커, 그리고 스타트 버튼, 그리고 볼륨 버튼, 그리고 밑에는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. 뒷면은 아무것도 없고요. 옆면, 밑면 아무것도 없어요. 밑면에는 열쇠고리를 걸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. 오른쪽에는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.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. 자, 중국어와 영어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. 영어를 선택하면 총 오백 가지 게임이 있습니다. 기존에 오백 가지 게임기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이게 기존에 알리 있었던 오백 가지 게임기인데요. 화면 크기는 똑같아요. 둘 다 이 점 사 인치, 두께 차이가 <laughs> 엄청나죠. 기존 게임기와 얇은 슬림 게임기 크기도 차이가 엄청나고요. 정말 초슬림 게임기예요. 손바닥에 들어와요. 딱 이렇게. 총 오백 가지 게임이 있습니다. 볼륨은 총 세 가지예요. 오프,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총 세 가지 단계가 가능하고요. 확실히 스피커 음질은 좋지 않아요. 얇다 보니까 스피커 음질은 많이 좋지 않습니다. 오, 게임은 잘 되네요. 위에는 터보 버튼, 이 두 개는 터보고 밑에는 일반 버튼입니다. 버튼감은 좋지가 않아요. 딱딱해요, 많이. 자, 더블 드래곤도 잘 됩니다. 자, 더블 드래곤 플레이. 자, 여러 식구 잘 되고요. 약, 약.
진지하게도 재밌게 잘 됩니다. 게임들이 오백 개다 보니까 할 게 정말 많아요. 정말 재미난 게임이에요. 이렇게 플레이하는 게임입니다. 아이고. 마이티 파이널 파이트. 게임 잘 되죠? 마이티 파이널 파이트. 그 외에도 여러가지 게임도 다 들어있어요. 배틀시티도 있고, 마크로스, 로드러너 등등등 재미난 게임이 있습니다. 물론 알 수 없는 게임도 많이 들어있죠. 총 오백 가지 게임들 들어있습니다. 엑스리온도 있고요. 자, 스파이 대 스파이 유명한 게임이죠. 어, 태그팀 레슬링도 있네요. 자, 이 게임기는 되게 휴대성이 좋은 것 같아요. 작고 매우 얇다 보니까 정말 휴대성이 편하죠. 단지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데 방향키가 너무 얇다 보니까 좀 딱딱, 딱딱거리면서 방향키에 누르는 감이 좋지 않습니다.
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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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약간 똑딱이 느낌이에요. 똑딱이 느낌. 그래도 뭐 이렇게 막 들고 다니면서 게임하기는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보다는 확실히 좋죠. 두께 차이도 많이 나고 크기도 작고, 맞죠? 미니게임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. 감사합니다.